그 아이폰 찾기 해가지고, 아이, 나이 찾, 아이폰으로 나이 찾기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걸 안 되잖아. 휴대폰이 어디 있는지 알고 찾냐고. 못 찾지, 당연히. 아, 진짜로. 여보세요? 마이크 끌 거면 통화를 왜 하는데?
내가 누, 누나 퇴근해서 갔다 온다고 했잖아.
언제?
퇴근해.
내가 못 들었어. 패스.
아까.
패스, 패스.
아니, 맨날 누나가 못 들었으면 다야.
아, 못 들었으니까 그냥 지나가라고. 난 지금 그것 때문에, 나 지금 휴대폰 때문에 짜증나니까.
이거 짜증나는 거 화풀이를 왜 나한테 하냐고.
내가 너한테 화냈어?
아니, 너 화내고 있는 거 같은데.
네가 화를 내게 만들잖아.
누나,
어.
샴페인이 술인가?
어?
샴페인이 술인가?
어.
야, 나 갑자기 아는 동생이 물어봐가지고.
갑자기? 지금 너무 짜증난다.
마셨나?
석정이가 옛날에 쓰던 거 그런 거.
마셨냐?
뭔 소리야.
옛날에 치간
싫어.
누나
아니, 나, 나도 그거는 써봤지만 그건 아니에요.
그냥.
음, 그건 아니요. 아, 핸드폰 어떡해.
석정이는 말해봐.
싫어. 박정현이도 나랑 똑같은 핸드폰 쓰고 있네. 잘, 됐, 잘하는 짓이다.
아니 물어봐.
이러겠지.
그, 그 아이디가 있을 거 아니오.
싫어.
물어 물어봐.
싫어.
아니면 씨씨티비로 보라고 하려고 하는 게.
뭔 씨씨티비요. 어디서 잊어버린 줄 알고 씨씨티비로 이러.
안에서 잊어버렸지.
아니지요. 아니야.
물어봐.
됐어.
석정이한테.